로마서 2장에서 사도 바울이 무슨 진술을 하고 있던가요? 다 정죄의 대상이고 내 스스로가 판단을 받아야 할 대상이니까 상대방 판단하지 말고 지적질하지 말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너나 잘해. 뭐 이제 이런 그 뉘앙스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다가오죠. 근데 지금 이 사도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율법대로 산다고 하는 유대인이나 양심대로 산다고 하는 이방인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문제라는 거예요. 뭐가 문제냐? 사람은 자신의 실상, 실체가 어떠한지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 율법대로 열심히 실천하며 사냐? 또 이방인들 보고 당신네들은 율법은 없지만 양심에 따라서 살지? 근데 네 자체가 문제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17절부터 22절까지 이제 읽어보세요. 아주 또 흥미로운 내용이 나와요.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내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적질 말라 반포하는 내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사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율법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예요, 사람들을. 그래서 바른 길로 인도한다고 하고 하나님께로 여러분을 인도한다고 하고 진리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고 전하는 네가 문제라는 거예요. 네가. 아버지가 자식을 앉혀놓고 얘야, 도둑질하면 안 된다. 도둑질하지 말아라. 그렇게 훈도를 하고 교육을 해. 근데 그 말을 하는 아버지가 도둑놈이야. 정의로운 사회, 공정한 사회를 외치면서 이 제도를 뜯어고치고 바로잡읍시다 라고 외치는 그 사람이 불공정한 사람이에요. 참과 진리를 부르짖고 전하는 그 목사가 거짓이에요.
법을 만드는 그 국회의원이 글쎄 법꾸라지예요. 양담배 피우지 맙시다 라고 캠페인 기사를 쓰고 있는 그 신문 기자가 양담배를 피우면서 양담배 피우지 맙시다, 이 계몽 기사를 쓰고 있다 이 말이에요. 상담을 하고 있는 그 상담자가 그 사람이 문제의 사람이라 이거야. 그 상담해주고 있는 그 사람이 사실은 환자야. 상담을 받아야 될 사람이라고. 지금 성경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사람들의 불신을 조장하거나 잘못된 제도나 관행 바로잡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고 행하는 그 사람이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 이제 목사님 몇 분하고 같이 시간을 좀 보냈는데 대화를 나누다가 이 얘기를 제가 잠깐 했어요. 제가 목사님들을 만나기 전에 로마서 2장을 잠깐 읽어왔는데 읽으면서 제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제가 문제더군요. 복음을 전한다고 하고 복음을 가르친다고 하는 목사가 거짓의 사람이더군요. 곧바로 반박이 들어왔어요. 아니, 사람이 문제라면서 그러면 오 목사는 왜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사람이 문제라며. 문제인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게 다 문제지. 그럼 목회는 왜 하는 거야? 맞죠? 틀린 말 아니라고요. 우리가 몇 가지만 고치면 참된 사람이 될 것처럼 생각하고 우리의 몇 가지 문제만 회개하고 바로잡으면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일침을 가하고 우리 자체가 잘못됐다는 얘기, 거짓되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저 목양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사람은 거짓되되 하나님은 참되시다. 이게 로마서 2장의 결론이에요. 여기서 거짓되다라고 하는 것은 뭐 거짓말을 하고 몇 가지 뭐 이렇게 사리 분별을 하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거짓의 아비, 마귀의 말을 받아먹어 선악과를 따먹은 그 사람이 거짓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기 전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이 뭐였냐? 참되신 하나님을 믿는 나는 참되다. 이렇게 철석같이 믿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의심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일말 의심하지 않았어요. 왜요? 율법에 무흠한 자고 흠이 없는 자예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베냐민 지파요. 왕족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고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어요. 서울대 하버드 나온 출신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뭐 잘못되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할까요, 안 할까요? 꿈에서조차 생각하지 못합니다.
참되신 하나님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율법에 흠이 없을 정도로 섬기고 받드는데 내가 참되지, 참된 사람이지. 근데 이 사람이 부활의 예수를 딱 만나고 나서 하는 고백이 뭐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뼛속까지 죄인이라는 얘기예요. 이걸 이제 우리에게 적용을 해야 돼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는 내가 길이지, 진리지, 생명이지 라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요. 근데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말 하냐면 내가 길이야. 너는 길이 아니야. 내가 진리야. 너는 비진리야. 내가 생명이야. 너는 생존이야. 이렇게 지금 지적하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지적에 대해서 여러분이 맞습니다. 그렇군요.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다면요, 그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그거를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빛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빛이 와서 어두움을 밝혔는데 빛이 와서 거짓을 밝혔어. 밝혀서 그 사람이 거짓으로 드러나면 그걸 빛이다 이렇게 평가해 준다는 거예요. 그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사도의 증언이에요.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이 빛은 누구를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내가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셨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라면 그 빛에 의해서 나의 거짓됨, 나의 죄됨이 드러나면 그 사람을 빛이다 라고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복음입니다.